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100만원 극초반대 훌륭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2024 TUF F17 17.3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살펴보신 후엔 꼭 초저가에 득템하세요. 넥스트 게이머를 위한 노트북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F17. 강력한 퍼포먼스. 13세대 인텔 코어 i7-13620H 프로세서 10코어 16thread. 강력한 퍼포먼스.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최대 140W TGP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옵티머스 및 MUX 스위치 적용. 생생한 몰입감. G-Sync 지원 FHD 144Hz의 gaming 최적화 디스플레이. 향상된 cooling 기술. 84개 blade arc flow fans 및 5개 heat pipe로 확실한 cooling 보장. 견고함. 내구성. 돌비 애트모스 선명한 사운드. 생생한 컨텐츠 시청 및 양방향 AI noise canceling 기술. 23년도에 새롭게 재설계되어진 바디가 이전 이 디자인보다도 4.5%나 작아졌습니다. 그리고 embossing 로고 역시 더욱 돋보이고 메카 그레이 에디션은 그야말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더해줍니다. 또한 4개의 방향키는 노트북을 닫은 상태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더불어 터치패드 모서리에는 터프로고가 새겨져 있답니다. 2024 터프 게이밍 F17은 13세대 인텔 코어 i7-13620H 프로세서를 탑재하였습니다. 그리고 16GB의 램으로 스트리밍은 물론 멀티태스킹 작업까지도 무리 없이 수행할 수가 있으며 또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옵티머스와 전용 MUX 스위치를 지원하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은 강력해진 성능으로 gaming을 원활하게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픽의 성능을 더욱 온전하게 발휘할 수 있는 TGP 최대 140W의 지포스 RTX 4060 시리즈가 게임 플레이에 있어 그래픽을 매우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으며 1440p의 최신 게임도 높은 프레임으로 다 안정감 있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옵티머스를 사용하면은 프레임이 MUX 스위치를 통하여 개별 GPU 외장 그래픽에서 디스플레이로 자동으로 경로가 설정된답니다. 이런 경로 설정으로 MUX 스위치가 없는 시스템에 비해서 무려 5에서 10% 더욱 성능을 향상시킬 수가 있답니다. 하여 어떠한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뛰어난 gaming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다.
FHD의 144Hz 고주사율까지 디스플레이가 부드럽고 매끄럽게 gaming 모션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더불어 G-Sync를 사용하면 디스플레이의 주사율이 CPU의 출력과 일치시켜서 버퍼링은 줄어들고 오디오의 끊김은 최소화되면서 화면 tearing 현상을 제거하기에 그야말로 아주 부드럽고 생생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. 내구성 견고함. 터프 게이밍 노트북은 모두에게 엄격한 낙하 진동 습도 및 극한 온도에 노출되어 극한의 테스트를 통과한 튼튼함을 보장한답니다. F17은 일상생활에서 발행할 수 있는 우발적인 충돌과 충격을 견딜 수가 있답니다. 2024 터프 게이밍 F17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늘 최적의 연결 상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전용 HDMI 2.1 포트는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해주는 dual USB C타입과 썬더볼트 4와 호환이 가능하기에 그야말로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. 지금까지 100만원 극초반대 훌륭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2024 TUF F17 17.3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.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앞으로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